세계자연기금 WWF가 2020년 9월에 발표한 Global Living Index에 의하면 1970년부터 2016년까지 전 세계 동물 개체군의 68%가 사라졌다고 합니다. 아프리카 코끼리는 지난 세기까지만 해도 500만 마리가 있었는데 90%가 사라지고, 아프리카 회색 앵무새는 1992년 이래 가나에서 99%가 사라졌습니다. 지금 추세대로라면 앞으로 10년 이내에 동식물 50만 종, 곤충 50만 종 등 약 100만 종의 동식물이 멸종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. 세상의 모든 동식물들을 종류대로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. 천연계의 관리를 책임진 인간이 파괴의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. 환경보존에 앞장서는 주역이 되시기 바랍니다.